안녕하세요. 현재 아일랜드 어학연수 중이신데요. 현재 쉐어비는 얼마인지 대략 한 달에 얼마 정도 비용이 드는 것 같아요?
우선 저는 D6W에 위치한 곳에서 머물고 있습니다. 월세는 650유로 하고요. 원래는 800유로였는데 홈맘과 열심히 딜을 한 결과 650유로로 운 좋게 살고 있습니다. 또 교통비로 40에서 50유로 사이, 통신비로 20유로를 한 달씩 지출니다.
그 이외의 비용은 무엇이 있나요?
그 외 생활비로는 개인 재량이기 때문에 확실한 지표가 될 수는 없겠지만 현재 일주일에 한두 번 외식, 그 외는 직접 만들어 먹기 때문에 한 달에 외식 비용 120유로, 마트 80유로 예상됩니다. 토탈 한 달 기준으로 월세비 650유로, 교통비 40에서 50유로, 통신비 20유로, 식비 200유로, 추가적 지출 플러스 알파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.
네, 알겠습니다.